웹툰 팟캐스트 전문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웹툰 라디오. 네이버 카페 검색으로 웹툰 라디오를 찾아주세요.
아, 용산 얘기라 하니까 이번에 급소식이, 아, 급소식이 나왔죠.
애니메이트? <laughs>
애니메이트가 한국에 나옵니다, 여러분.
맞아요. 애니메이트가 나옵니다.
언제 저희도 가야죠.
가봐야죠. 근데 그 직원 뽑는다는 이야기 들었는데,
어, 직원 제가 잡코리아 가서 봤거든요.
네, 맞아요.
어, 대단하더라고요.
음.
일본어로 자기소개서 써야 합니다, 여러분.
어우, 굉장한데요?
음.
매장, 매장 직원이에요. 그 정도 수준이에요.
매장 지원이요?
예.
아니, 점장 아니고? <laughs>
저, 점장도 있고 매장 직원도.
근데 그런데도 그렇게 지원자 수가 엄청난데요.
음. 아, 근데 그거를 어차피 그 정도의 일본어 정도는
그러니까 나 걔네들은 그거죠. 나의, 나의 실력을 뽐낼 때가 왔어. <laughs> 나의 숨겨왔던 일본어 실력을 여기서 풀리라.
음, 지금이야. 뭐 이런 거.
그렇죠.
음.
지금 이 순간. <laughs>
음.
아, 저, 저도 지원해볼까 생각을 해봤는데, 음, 저는 주말을 쉬어야 되는 사람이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교대입니다.
그렇죠.
네,
<laughs>
주말대로 일해야 돼요.
주말을 쉬어야 하는 사람이기
음.
주 오 일째만 주말 근무가 있다는 거.
때문에 네,
그렇죠.
왜냐면
그런 곳은 음, 필히.
용산은 주말이 바빠요.
맞아요.
넘쳐나죠, 사람들로.
네.
음.
주 오 일이라도 평일에 이틀 쉬는 겁니다. <laughs>
그렇죠.
저희 한번 또 가봐야죠. 덕, 덕질 유람의 차 가봐야겠죠?
가봐야죠. <laughs> 합정에 거기도 한번 가보죠. 애니메이트. 아, 애니메이트란다. 애니, 애니플러스.
그런 데도 있나요?
제가 한 그 교보를 갔다가 봤었거든요.
아,
음,
음, 가봅니다.
아,
저희가 덕질 유람이라는 코너가 있어요. 그러니까 덕질에 관련된 이벤트나 그, 그 장소에 가서 체험해서 사진 찍고.
아, 아, 그 게임 하신 영상.
음.
플레이엑스포.
에, 에, 맞아요.
제 실친들도 봤대요.
어, 많이 봐주셨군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 얘는 게임하는 동안 전 열심히 촬영하고 있었어요. <laughs>
좀 바꿔주시죠. 교대 좀 해주시죠.
얘가 못해요. <laughs> 웃긴 게 대학교 전공이 영, 그 방송 적인데 그쪽인데 찍을 줄 몰라.
아휴,
<laughs>
배우세요, 좀. 전공이시잖아요. <laughs>
전공을 이 학년 때부터 한다는데 이 학년 안 다녔어요.
아, 그런 비하인드, 비하인드가.
<laughs> 그런, 그렇죠.
자, 그다음 흑집사 씨엘의 팬텀 하이브입니다.
네, 여긴 대만입니다.
대만?
대만?
네, 사진사분도 대만 분이세요.
아베라는 <laughs> 닉네임이 일본말이네.
네, 아베님이라고.
<laughs>
아, 그쵸, 닉네임이니까.
네네.
이분들도 뭐 덕후니까.
어.
아, 근데 대만? 어쩌, 어떠, 어떻게 대만까지 가셔서?
아, 이거, 예, 여기 간 게 친, 예, 맞아요.
뭐 행사 때문에.
친, 행, 친구가 대만 행사 가볼 생각 있냐 그래서, 어, 갈래. 이래서 처음 갔던데. 이번, 작년이고요.
어,
이번 연도에도 갔다 왔습니다. 이월에.
어, 특히 동인 행사 같은 대만이나 동남아 같은 경우는 엄청난 규모로 입니다.
예, 맞아요. 규모가 진짜 커요. 저 진짜 커요.
왜냐면 그쪽에서는 후원해 주시는 게 대기업 수준이에요.
예, 맞아요. 그게 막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상상도 못할 정도인가요?
그 체육관 같은 데가 있는데 일 층, 이 층, 삼 층, 그러니까 그 전체 대관이에요. 근데 밑에 그 부스가 진짜 많아요. 지하에도 부스가 있고 이 층이랑 삼 층에 부스가 있고 사 층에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이 뭐 사진이라든지 이런 거 판매하러 나오거든요.
어.
뭐 여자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유명한 디자이너 지미 추라고 계십니다. 그분의 아들이 데니 추라고 합니다. 그분이 직접 동인 행사를 엽니다. 그리고 그분이 그분이 브랜드로 런칭한 유명한 그 인형이 있어요.
오.
씨엘 팬텀 하이브 보면 생각나는 게 어, 라르크앤 시엘의 <laughs> 하이도가 이 시엘을 코스프레한 게 생각나요.
에.
언제 했죠?
아.
난
아, 할로윈 때, 할로윈 공연 때 항상 라르크앤 시엘의 하이도상은 항상 코스프레 합니다.
아.
음.
근데 나보다 형님이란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의 동안에다가
그쵸. <laughs> 그분은
음.
어.
너무 젊게 보여서.
한번 검색해보면 보면서 어 <laughs> 역시나 <laughs>
근데 뭔가 그 뭐지 봤을 것 같은 사, 분위기인 것 같긴 해요.
예,
네, 제가 잘 모르는 분이긴 한데 이 코스프레 했다고 하니까 뭔가 좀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어서.
라르크앤 시엘 좋은 밴드죠.
좋은 밴드죠.
그렇지.